잠깐만.
여러분 안녕하세요. 동중원 앞에 디지털 선교부의 한민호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왜 전도하는 것을 힘든 일로 생각할까요? 그것은 내가 누군가에게 성경을 가르쳐줘야 한다는 부담감 때문이 아닐까요? 그러나 만일 내가 직접 성경을 가르치지 않으면서도 구도자가 나를 통해 예수님과 복음을 소개받을 수 있다면 전도가 얼마나 쉽고 재미있는 것이 될 수 있을까요? 이미 많은 분들이 바이블 가이드 프로그램을 통해 그 기쁨을 맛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칠월 일일 안식일학교 시간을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행복한 안식일 되세요.
잠깐만 우리 이제 한번 해봐요. 사랑을 나눠요.
이 캠페인은 사랑으로 하늘과 세상을 이어주는 묵동교회 이음미디어 센터와 함께합니다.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이다. 이것은 이천이십이 년 말 우리나라를 뜨겁게 달군 최고의 유행어였습니다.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이 포르투갈과의 조별 예선 삼 차전에서 극적으로 승리하고 십육 강 진출에 성공한 후에 선수들이 이 문구가 적힌 태극기를 들고 세레머니를 하면서 이 말이 널리 알려졌습니다. 어떤 일을 실행하는 데 있어 마음가짐이 얼마나 중요한지 많은 사람들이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재림을 준비하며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마음가짐은 어떤가요? 재림을 향한 마음이 꺾이고 있지는 않나요? 오늘은 마지막 때를 위한 준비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볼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Thanks God It's Friday의 김윤덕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말씀은 초기 문집 마지막 때를 위한 준비의 일부입니다. 그때에 나는 우리가 마땅히 하나님을 위대한 분으로 생각하고 두려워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때 나는 어떤 이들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대한 견해가 얼마나 얄팍한 것인지를 보았고, 그들이 말하고 있는 분은 하나님, 곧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면서 그분의 거룩하고 존귀한 이름을 얼마나 자주 망령되이 부르고 있는지 알게 되었다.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는 동안에 주의하지 아니하고 경박한 표현들을 사용하는데 그것은 주의 자애로운 성령을 슬프게 하며 그들의 간구가 하늘로 상달되지 못하게 하는 원인이 되고 있다. 또한 나는 많은 사람들이 환난의 때에 대제사장이 성소에 없는 상태에서 주의 안전에서 살 수 있도록 되어야 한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을 보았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받고 환난의 때에 보호함을 받게 될 자들은 예수의 형상을 충만하게 반사하여야 한다. 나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도 필요되는 준비를 게을리하면서 자기들이 주의 날에 설 수 있게 해주고 그의 안전에서 살기에 합당하게 해줄 늦은 비와 새롭게 되는 때를 기다리고 있는 것을 보았다.
오, 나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환난의 때에 피난처를 갖지 못한 것을 보았다. 그들은 필요한 준비를 게을리하였으므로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거룩한 하나님 앞에서 살 수 있게 해주는 새롭게 함을 받을 수 없었다. 선지자들의 경고를 거절하고 모든 진리를 순종하여 그들의 영혼을 정결케 하는 데 실패하고 또 그들의 상태가 실제보다 훨씬 더 좋다고 믿기를 좋아하는 자들은 재앙이 내릴 때에 그들은 건물을 위하여 적합하게 깎여지고 다듬어지지 않았음을 알게 될 것이다. 그러나 그때에는 준비할 시간이 없을 것이며 하나님 앞에서 그들의 처지를 변호해 줄 중재자도 없을 것이다. 이런 일이 있기 전에 엄숙하고 무서운 선언이 있게 될 것이다. 불의를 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되게 하라. 어느 누구도 저지르기 쉬운 모든 죄와 교만과 이기심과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과 모든 옳지 못한 말과 행동을 극복하여 승리를 얻지 못한다면 그들은 결코 새롭게 함을 얻지 못할 것을 나는 보았다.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주님의 영원한 재림을 소망하고 있다면 우리는 모든 세상적인 것들을 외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고대하며 사는 사람들은 그분께서 오실 때에 시험을 받아 소멸될 것들로부터 분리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언제 어디로 예수님께서 재림하실지에 대해서만 궁금해하며 지금의 시대가 마지막 때임을 느끼고 염려하고 살아가고 있지만 때를 준비하며 기다리지는 않습니다. 우리의 모든 언행과 심사가 거룩한 진리로 감화와 영향을 받게 된다면 재림이 조금은 가까워질 수도 있지 않을까요? 한 주일 동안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며 살아가시는 묵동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행복한 안식일 되세요.
나의 약함 아시는 주님 강하게 날 붙드네. 좁은 길을 외면하려 할 때도 날 이끌어 인도해. 한없이 부족한 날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가장 귀한 생명을 주시니 그 놀라운 주의 사랑, 이런 나를 어찌 사랑하셔서 회복시키고 다시 순종하게 하실까. 그 은혜로 새로운 삶을 살게 하니 그분께 다시 고백하겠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내게 주신 사랑 본받아 나로 인해 서 사망의 길 헤매는 사람들을 주께 돌아오게 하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주만 사랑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며 날마다 승리케 하여 주소서. 이런 나를 어찌 사랑하셔서 회복시키고 다시 순종하게 하실까. 그 은혜로 새로운 삶을 살게 하니 그분께 다시 고백하겠네. 나의 하나님, 하나님, 내게 주신 사랑 본받아 나로 인해 저 사망의 길 헤매는 사람들을 주께 돌아오게 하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주만 사랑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며 날마다 승리케 하여 주소서. 찬양과 감사로 날마다 승리케 하소서. 아멘.